Literally, not figuratively, holding the economy hostage by threatening to default on our nation's debt that if we've already.
미국 내 채무 불이행, 디폴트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공화당 소속 매카시 하원의장을 백악관으로 불러서 다시 부채 한도 인상 담판을 벌였지만 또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협상은 약 한 시간 만에 종료가 되었다고 하고 공화당의 매카시 의원은 주말까지는 협상이 가능할 것이다며 결국 협상 가능성에 대한 여지만 남겨두고 떠났는데, 사실상 양측 모두 부채 한도 인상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지만 공화당은 대신 정부 지출도 함께 감축하라고 요구를 해왔고 그 합의점을 좁히지 못한 겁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오늘 영상 인트로에서도 보셨겠지만 공화당이 정부의 기능을 축소시켜서 국정에 흠집을 내기 위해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 이런 입장이고, 공화당은 바이든 정부가 재작 운영에 실패한 책임을 지어야 한다라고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부채 한도를 상향시키면서 디폴트에 대한 그 위기는 당연히 면하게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미국이 왜 무리를 해서까지 지금의 부채 한도를 협상하려고 하는지에 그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재무부 장관인 옐런 역시도 이번 부채 한도 협상이 결렬되게 되면은 대공황 같은 침체가 우려가 되기 때문에 부채 한도는 속히 해결돼야 되는 문제다, 이렇게 좀 언급을 해준 내용이 있었고, 디폴트 상태가 장기화되면은 미국의 팔백만 명 이상의 자리를 잃을 것이고 주식시장의 가치는 사십오 퍼센트가 사라질 것이다 라면서 그 심각성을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가장 큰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패닉이 일어날 것이라고 우려를 좀 하고 있는데, 미국은 현재 경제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이 디폴트를 선언하고 국가 부도를 선언하게 되면서 채무를 불이행하게 될 상황에 놓이게 된다고 하면은 미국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주변국들이 줄줄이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그 현상을 좀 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외환 보유고가 적은 신흥국들 위주로 좀 무너지는 현상을 보여줄 텐데, 현재 우리나라의 이 환율 역시도 현재가 천삼백삼십팔 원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전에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을 했던 때와 동일하게 미국뿐만 아니라 만약에 미국이 디폴트를 선언하게 되면은 주변국들에 대한 그 위기가 정말 크게 이 시장을 흔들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좀 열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해서는 이번에 바이든이 이 차 회담이 성과 없이 끝나면서 바이든은 정상 외교까지 취소를 하면서까지 급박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해결이 된다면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그 해결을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이게 될 것 같고, 반대로 부채 한도가 협상되지 않고 디폴트를 최초로 선언을 하게 된다면 빠르면 유월 일일부터는 미국은 최초로 국가 부도의 날을 선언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오월 글로벌 펀드 매니저 survey에서 설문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백팔십구 명의 미국 펀드 매니저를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을 해서 조사를 해왔고, 주요 내용들을 제가 간단하게 좀 조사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참가자 중에 육십오 퍼센트, 이백팔십구 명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의 비율은 경기가 더 둔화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올해 주식시장은 경제 성장에 대한 그 전망치가 좋지 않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보다는 현금 비중을 좀 높이고 있는 상황이다. 세 번째로는 다만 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경제가 경착륙보다는 연착륙에 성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지금 낙관적인 입장을 좀 밝혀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부채 한도 상황에 대해서는 결과적으로는 결국 협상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입장들을 좀 밝혀주었는데, 어, 현재 여기 나와 있는 이 X date가 디폴트를 선언하게 될 날짜입니다. 미국에서 디폴트를 선언하기 전에 미국은 부채 한도 협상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 질문을 던졌을 때는 대부분의 펀드 매니저들이 yes라는 답을 해줬었고, 사월 달에는 팔십 퍼센트의 그 비율이 무조건 될 거다라고 했던 입장에 비해서는 현재 오월 달에는 약 칠십 퍼센트로 그 비율이 조금은 낮아진 모습은 좀 보이고는 있습니다. 당연히 감소한 만큼 안 될 거다라고 하는 수치는 당연히 이번 달에 좀 올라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무조건 부채 한도 협상은 성사될 거다라는 관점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기보다는 현재 지금의 상황의 움직임이 지금의 증시에 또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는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좀 판단을 하면서 시장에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옳은 방향이 아닐까 좀 이렇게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앞에서 나왔던 그 내용들 중에서 글로벌 경제는 당연히 연착륙을 하겠지만 경기가 더 둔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 성장 전망이 좋지 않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좀 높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어떻게 좀 시장에 좀 대응을 해볼 수 있을지도 알아봐야 될 텐데, 제가 최근에는 비트코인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보다 더 좀 큰 그림 안에서 어떤 큰 틀 안에서 우리가 현금 비중을 맞추고 언제 우리가 좀 종목을 진입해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에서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재 구간에선 충분히 반등문 보여줄 수 있다. 그 반등 구간은 짧게 이십팔 케이에서 이십구 케이까지 정도를 열어주고 있고, 결과적으로는 단기적인 반등일 뿐이지 그 반등 뒤에는 저는 지금의 이 하단 추세 라인을 깨고 내려오는 그림을 좀 예상을 해보고 있다. 좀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이전부터 제 영상을 계속해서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지금의 이 채널이 왜 뭐가 중요한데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전 전체적으로 작은 틀 안에서는 비트코인 이 차트는 작은 파동의 형태를 그려주고 있지만 지금처럼 일봉 기준으로 큰 프레임으로 봤을 때는 지금처럼 큰 channeling을 그려주면서 결과적으로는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그 방향성에 대한 그 규칙성을 보면서 지금의 매매를 좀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는 지금의 큰 channeling 라인을 보고 있고, 지금 채널의 노란색 라인을 이탈하고 내려오는 자리부터 하나의 또 다른 하락하는 channeling을 그려주면서 다시 하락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부터 다시 그 상승 채널을 그려주는 그 상승의 흐름을 그려줄 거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저도 이번 연도에 삼십일 케이라는 지금의 고점 자리는 충분히 넘길 수 있는 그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 제가 그 단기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그림 안에서는 테더 dominance로 어제 제가 차트를 잡아드렸었는데, 현재 노란색으로 표시드렸던 지금의 하락하는 하락 channeling 안에서 비트코인을 상승시켜주고 최근의 고점에서 저항받아줬던 지금의 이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 저항받았던 지금의 이 자리를 돌파하고 추세 상단에서 저항받지 못하고 돌파를 해줬을 때 이전처럼 하락 채널의 상단을 돌파하고 급등이 나온 뒤에 이 자리를 다시 테스트하러 가는 이 움직임이 아니라 해당 자리 매물대를 계속 머물러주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제가 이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의 채널의 상단 라인을 계속해서 테스트하러 가는 지금의 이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 구간이다 라는 걸 말씀드렸었고, 이 구간을 테스트하는 지금의 자리에서 하락으로 아래 꼬리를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최근에 저항받았던 지금의 추세 상단 라인까지 터치하는 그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다. 지금 구간부터 테더 dominance가 하락하는 하락이 나와준다면 테더 기준으로 마이너스 약 삼 퍼센트 구간이고, 비트코인이 현재 구간에서 플러스 삼 퍼센트로 반대로 반등이 나와준다면 현재 구간에서 약 삼 퍼센트 구간이 자 이십팔 케이 구간입니다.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십팔 케이까지는 충분히 그 반등분을 열어볼 수 있을 거고, 만약에 그럼 반대로 자 지금 흰색 실선을 표시됐던 강한 저항 자리인 이십팔 케이 라인을 뚫고 내려오는 하락이 나와준다면 현재 구간을 일봉 기준 매물대를 표시해 봤을 때 피오씨 라인 매물대가 가장 많이 형성되어 있는 지금의 이 구간, 제가 영상에서도 잡아드렸던 구간이죠. 피오씨 라인 칠 점 영육 포인트 라인. 자, 칠 점 영 포인트 구간까지 테더 dominance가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대략 약 마이너스 육 퍼센트 구간이고, 비트코인을 여기서 플러스 육 퍼센트 반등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현재 구간에서 약 육 퍼센트면은 이십구 케이가 조금 안 되는 구간입니다. 지금의 채널에 돌파하는 이 자리가 단순 휩소의 형식으로 상승을 주고 다시 피오씨 라인 밑으로 하락하는 그림이 나와주면서 지금 채널의 하단부 라인까지 이탈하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결과적으로는 피오씨 라인 비트 기준으로는 이십구 케이를 돌파하는 자리가 나오기 직전까지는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으로 보기보다는 단기적인 반등 뒤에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둘 수 있는 구간이고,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또 다른 상승 채널을 그려주면서 테더 dominance가 상승하는 그림을 그려준다면 이전에 봤을 때 상승하면 여기는 비트코인이 하락장이 될 거고, 여긴 비트코인의 상승장, 여기가 하락장, 다시 비트코인의 상승장, 결국은 지금 구간이 비트코인의 약세장이 될 텐데 약세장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상승하는 상승 채널의 상단을 돌파해주는 지금의 이 움직임, 상승하는 상승 채널의 상단을 돌파해주는 이 움직임. 자, 이때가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에프티엑스 때였을 텐데, 보통 바닥이 나오기 직전에 바닥에 나오는 패턴 중에서 하나가 보통 이 바닥에서 공포감을 주면서 악재 기사를 터뜨리면서 매수할 수 없게끔 하는 그 움직임이 분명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상승하는 상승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은 지금의 상승 구간을 이탈하고 다시 하방으로 내려올 때는 상승이 하락의 재료로 더 큰 하락이 나와주면서 상승 채널의 하단부까지도 하단부까지도 이탈하는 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결국은 지금 구간에서도 아직까지는 차트가 나오지 않았지만 차트를 완성시켜주면서 지금의 상승 채널을 만들어 주었을 때 이 상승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 휩소 형식의 상승이 나와준다면, 다시 이 자리를 이탈하고 내려와 준다면 분명 이 자리는 정말 좋은 매수 포인트가 될 겁니다. 보다 더 작은 그림에서는 자 지금처럼 테더 dominance 상승 채널을 그려주면서 비트코인을 하락으로 이끌어 준다라고 해도 결과적으로는 테더 dominance 급락이 나와주면서 비트를 상승으로 만드는 구간은 분명 나와줄 거기 때문에 하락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해 주더라도 결국 그 채널의 상단 라인을 테스트하러 가는 이런 기술적인 반등은 분명 나와줄 거기 때문에 비트 기준으로는 지금의 채널의 하단부를 이탈하고 내려주면서 제가 보고 있는 라인은 자, 첫 번째 지지 라인이 이십사 케이, 그 다음이 이십오 점 이 케이입니다. 해당 자리에서 지지 받아주고 다시 이 매물대를 테스트해주러 가는 지금의 움직임이 나와줬을 때 해당 구간에서 일 조 이하로 형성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이 정말 크게 상승분을 보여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차트를 바라보고 있고, 나오는 그림을 보면서 제가 또다시 채널을 그려주면서 반등 구간을 좀 예측을 해보겠지만 현재 구간에서 단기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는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이십구 케이 라인, 지금의 상단 라인을 돌파하기 직전까지는 아직까지는 우리가 조금은 보수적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좀 종목 진입을 고려를 해야 되는 그 단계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최근에 지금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 비트갱스터 텔레그램 방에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어, 전 현재 구간에서는 알트코인들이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어, 저는 전체적으로 조금은 매도를 계속해서 해 나아가야 되는 그 구간으로 좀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누군가에겐 지금 구간이 남들보다는 조금 더 빨리 진입해서 좀 더 낮은 평단에서 잡을 수 있는 그런 좀 매력적인 구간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저는 좀 더 확인을 하고 확실한 구간에서 좀 매매 진입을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제 관점이 틀릴 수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강한 지지 라인을 당연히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그 상승을 주도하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구간이 나올 때는 제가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마다가 최대한 빠르게 관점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 어, 지금 구간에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 지금 잡지 못해도 지금은 괜찮다, 조금 더 기다려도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영상 이렇게 비트코인 관점으로 큰 그림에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